안녕하세요, 여러분. Hello, hi. 음, 지금 새벽인데 저는 어, 비 오고 있어요. 비가 엄청 와요. 비가 엄청 오고 어, 캠핑 중입니다. 음, 왜 안 자고 있냐면 그냥 제가 처음으로 이제 혼자서 캠핑을 해보고 있는데 음, 재밌네요. 지금은 자려고 텐트 안에 들어왔어요. 여러분, 내일이면 아닙니다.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도 많고 정말 많은 게 있지만 그냥 제가 처음으로 혼자 캠핑 와보니까 아, 혼자 되게 많은 생각을 되게 멍하니 하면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진짜로. 따뜻하게 입었냐고요? 털옷 보이죠? 엄청 따뜻해요. 제가 조만간 릴스처럼 올릴 테니까. 어, 나 재밌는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왜 다들 어디 가세요? 여러분, 음, 하... 저는 여러분, 제가 말을 했었나요? 제가 오른쪽 허벅지에 <clears throat> 타투를 했죠. 그 타투를 왜 한지 아세요? 네, 타투. 아, 외국분들도 많으시구나. 음, you know why I spin the members tattoo in my right leg? 음, 사람들한테는 언젠가는 그 뭐랄까요? 미래가 있고, 근데 그냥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어, 언젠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뭔가 저도 아이돌이고 연예인이고 하지만 언젠가 모두가 우리처럼, 우리의 부모님처럼 음, 언젠가 정말 미, 먼 미래에 가정을 꾸리고 했을 때, 그리고 나의 뭔가 자식이 생겼을 때, 정말 먼 미래에, 그때 저는 그거를 위해서 했어요. <clears throat> 저의 오른쪽 허벅지에는 우리 멤버들의 손, 그 멤버들의 생일, 우리가 데뷔한 날짜, 그리고 여러분들이 판타지란 이름이 생긴 날이 새겨져 있는데, 언젠간 정말 먼 미래에 제가 정말 제, 저의 주니, 어, 주니어? <laughs> 뭐라, 뭐라 해야 될까요? 뭔가 자녀가 생겼을 때 저는 그런 말을 하고 싶었어요. 그때까지 정말 열심히 살아서 내가 너희를 이렇게 부족함 없이 행복하게 키울 수 있는 데에는 아빠의 허벅지에 새겨진 이 아홉 명의 손이 이 사람들 덕분이다. 이 사람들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고 너가 부족함 없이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 수 있는 거다라는 교육을 되게 해보고 싶었나 봐요. 어린 마음에. 음. 그 마인드 하나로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멋을 내고 싶어서 했던 게 아니었거든요. 그냥 딱 그 마음 한마디. 결국 저의 본질은 바뀌지 않으니까, 않으니까요. 저는 에스에프니까. 여러분들이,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해요. 왜 타투를 했어요? 음. 먼 미래겠지만 저는 그 이유였습니다. 이거에 대한 답을 언제 해줄까 하다가 오늘 캠핑 와보니까 아, 이걸 꼭 되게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저는 앞으로도 에스에프로 여러분들한테 앞에 설 거고 하겠지만 네, 뭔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겨울용 텐트냐고요? 겨울용 텐트 아니에요. 사실은 갑자기 어제 캠핑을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쿠팡으로 <laughs> 새벽 배송이 되는 걸로 그냥 막 샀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요?
춥지도 않고 오히려 빗소리도 나고 밥도 많이 많이 맛있게 먹었고 계속 이제 자려고 딱 들어봤을 때 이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면서 막 좀 그러고 있다 이제 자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했습니다. 아, no, not cold. 벌레도 없어요. 춥지도 않고. 충동, 저는 되게 이엔에프제이라 충동적인 사람은 아닌데 이상하게 이번에 오늘은 좀 충동적으로, 왜냐하면 저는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항상 뭐 매니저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저 혼자서 해야 할 수 있는 일들을 대신 해주시고 했잖아요. 어느 순간 제가 돌이켜봤을 때 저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, 많이. 그래서 나 저 혼밥도 못했거든요. 그래서 나 뭔가 혼자서 뭔가를 해봐야겠다 싶어서 하다가 생각난 게 캠핑이었어요. 근데 너무 만족스러워요. 너무 만족스러워요. 잠깐 킨 건데 여러분, 음, 조만간 새로운 소식으로 인사를 드리겠지만 앞으로도 자주 갈 것 같냐고요? 네, 자주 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. 그냥 혼자 불도 피우고 밥도 먹고 뭔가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행복했어요. 비 엄청 많이 와요. 근데 이 빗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. 고구마도 진짜 맛있었고. 근데 여러분 어쨌든 한 가지 잊지 않았으면 좋겠는 건 에스에프의 주호로서 그냥 앞으로도 우리 재밌게 해보자고요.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너무 잠깐 찾아온 거기 때문에 저 심지어 여기 핫팩도 있지롱. 엄청 큰 거. <laughs> 항상 고맙고 항상 감사합니다. 안녕, 잘 자요. 그리고 외국, 외국 우리 판타지 분들은 Good morning, have a nice day. 그리고 한국 판타지 분들은 Have a good night. Bye. Thank you for coming here. Bye.